안녕하세요. 로아 서폿만 하는 유저 김홀앵입니다. 그달에 있었던 서폿 소식을 알려주는 서폿 월간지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달 서폿 관련 소식들은요. 첫 번째로 밸런스 패치가 있었죠. 홀리나이트가 드디어 유효 스킬 피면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오월달에 유독 심해졌던 일육삼공 라인 하멘키 극심한 라딜 내용이고요. 세 번째로 하멘 삼 관 공포구슬 논란이 좀 있었죠. 네 번째로 서포터 찬조와 케어에 대한 글이 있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월 팔일 밸런스 패치가 있었죠. 드디어 홀리나이트가 피면기를 받았습니다. 신의 율법. 원래 사용하던 넓은 공격 tripod가 강인함 트포로 바뀌면서 기본 범위는 넓게 디폴트가 되었고요. 신보도 사 초가 쿨이 줄었습니다. 심판의 빛에 파괴 스킬이 추가되었고요. 이번 홀라 패치는 정말 유효 스킬만 패치를 해준 느낌인데요. 홀리나이트 분들이 진짜 원했던 걸 거의 다 안겨줬습니다. 저도 패치 노트 보자마자 원래 바드로 진행하려던 노칸버스를 홀리나이트로 진행할 만큼 굉장히 신났었는데요. 패치 이후 홀리나이트 게시판에는 세팅의 글들이 많았고 신성지역 스킬을 많이 채용했으며 정의의 검도 낙인기로 많이들 채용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글들 볼까요? 다른 것보다 홀리나이트가 진짜 무결점 서폿으로 등극하네. 크크크. 좆된다. 개좋아지네. 크크크크. 홀리나이트 떡상한 거야? 그래도 이렇게 홀라게 불탄 적 올만이네. 홀리나이트 저 얌전하던 사람들이 진짜 폭발해서 누워버리니까 해달라는 거 다 해줬네. 크크크크. 오늘 홀리나이트로 경험한 일. 접속해서 오! 율법 피면 생김 히히 거리니깐 블레가 대뜸 결투 걸더니 율법 쓰셈 하고 율법 쓰니깐 airborne 기술 쓰더니 오! 축하 축하 하고 감. 불평. 홀라 버프 먹더니 전직업 파괴 일 등 됐네. 초당 일 파괴 이기는 직업 있나? 하면서 용크에서 무한 파괴하는 영상이 올라왔었는데요. 이렇게 끊어서 스킬을 쓰면 파괴가 계속 들어갔었습니다. 어? 님 빨리 글 삭제하셈. 와, 부식 던지면 초당 이 파괴? 학생 글 내려. 홀딩 드포 찍어놓고 일 초 안에 끊으면 쿨 돌아오는데 피격시 파괴 판정이라 그런 듯. 일리아칸 가봐야겠다. 크크크크. 이관 파괴 고자에서 파괴 머신각인가? 하고 이렇게 재밌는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하루 만에 쿨감과 마나 소모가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또 율법 낙인으로 많이들 시끄러웠는데요. 즉 율법의 두 번째 tripod에 강인함이 생겼지만 낙인으로 쓰는 거죠. 홀라 정석트리 알려줌. 율법 낙인 좀 써라. 이육 트리로 신지를 쓰면서 율법 일 낙인을 쓰는 스킬 트리. 집행검을 왜 빼냐. 카운터 부파 무력 달달한데.
심판자 일 홀라들 아덴 수급됨시 신성검 바가지 끼는데 일, 칠 트리는 개뿔 크크크크크. 율법 낙인 쓰고 이렇게 스킬 트리로 다녀라. 무슨 뭐 낙인이 끊기니 율법이 끊기니 크크크크. 점검은 안 끊기냐? 도화가 난치기도 끊기면 낙인 빈다. 무슨 피면이냐? 스페 쓰고 있는 너 자신을 보는데 무슨 율법을 정확하게 보스 근처에 안 쓰고 따로 저 멀찌감치 떨어진 딜러한테 써주냐 크크크크 라고 글이 올라왔는데요. 좋은 의견입니다. 케어기를 낙인기로 쓴다는 거죠. 근데 이 트포는 바드 광시곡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쓰는 바드는 단 한 명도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이 글에 대한 답글들도 재밌는데요. 왜 이렇게 피면을 줘도 안 쓰지? 율법 낙인 진짜 너무 어지럽다. 율락 그만 욕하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 그래. 율락은 극특 바드. 분명 어딘가 쓰임새는 있음. 근데 이게 더 좋다고 우기는 순간 처맞을 각오는 해야 함. 율락 요약해줄게. 일. 기존과 같이 스펠을 피면처럼 그대로 사용할 경우 율법 낙인은 패치 전보다 명백하게 이득입니다. 이. 율법은 낙인보다 피면의 value가 더 높다 생각합니다. 삼. 낙인 실수보다 피격 실수로 넘어지는 게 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율법 피면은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기존에도 피면 없이 잘했고 보스만 잘 잡으면 되긴 합니다만, 그리고 굉장히 찰떡같이 비유를 했는데요. 매번 이어폰 끼고 게임하는 게 안타까워서 백만원짜리 헤드셋 사줬더니 헤드셋 마이크 음질 좋다면서 목에 걸고 여전히 이어폰 쓰고 있는 느낌이에요. 크크크크크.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홀리나이트 게시판이 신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도 매번 홀리를 하면서 왜 얘만 슈퍼 세이브 스킬에 피면기가 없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패치가 조금 늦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신보 쿨과 신빛 파괴 스킬 추가를 같이 하려고 조금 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홀리나이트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도 새롭게 홀라를 운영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다음입니다. 하키부터 서포트 키운 거 존나 후회 중. 그전까지 어딜 가도 취업 존나 잘 되고 숙제 빼기 좋았는데 하키 나오고 초반까지도 괜찮았어. 베이 나오고 나서부터 라딜방만 존나 많아서 취업 진짜 오래 걸림. 딜러 캐릭보다 시간 두 배는 걸리는 듯. 유. 일육삼공 했는데 하멘 하키드나 너무 안 껴주는데? 일육삼공 땅랩분들은 어케다님? 지인 푸마시. 지인은 어케 구함, 나 아싸임. 길드팟 오월 본캐 푸마시 오월 버스. 하키 일 노이, 하멘 일, 이 노삼 이렇게들 보통 감. 하멘은 둘째치고 하키가 레알 취업 개빡셀 듯. 난 삼십 안 찍고 노말 중. 삼십부터는 스펙컷이 많이 높아지는 느낌. 하키는 풀초 아니면 힘들어. 베이는 라폿인데 카멘 에키는 라딜이네. 크크. 이게 오월 첫 주는 베이도 라딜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오월 삼, 사 주차를 가니까 라폿으로 또 바뀌고 있더라고요. 정말 웃긴 게 라폿이면 서포분들이 어? 올릴까? 하고 올리는 거죠. 그러면 일, 이 주 있다가 라딜이 돼요. 그럼 어? 라딜이네?
부캐라인 딜러분들이 또 올리죠? 그럼 일, 이 주 있다가 라폿이 됩니다. 오월 말이 딱 그런 상태 같은데요. 참 게임 신기하죠? 상하탑, 라폿, 노맨노키, 라딜, 베이, 라폿, 하멘하키, 개십 라딜. 존나 뭐가 있음, 뭔가 뭔가 임. 앞만 봐도 서포 상제로 일육삼구 찍은 게 존나 병신짓이었음. 일육이공 엘 사십일 때보다 숙제 빼는데 시간이 배로 걸림. 던전 난이도 문제가 아니라 그냥 취업 문제임. 보석도 올 십홍인데 그냥 레벨이 낮아서 라딜방만 수두룩하니 취업 존나 오래 걸림. 근데 이미 후회 존나 해서 절대 일육사공 안 찍어주려고. 포 장점이 취업인데 일육삼공 올릴 이유 없긴 함. 일육이공 주차가 답이다. 하멘하키 서포 취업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노키드나 더보기 하면 오 주 클리어 시 일육삼공 상제로 찍히는 것 같은데 요즘 하멘하키가 라뜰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남바절 삼십은 지난주에 찍었고 보석은 괜찮은 것 같고 품질은 더 올리기는 너무 빡센 것 같은데 try는 크게 상관없을까요? 아, 그리고 초월은 풀초여야지만 갈 수 있나요? 라는 글을 올리셨는데요. 이분 스펙이 올 십구 강에 십 홍 여덟 개고 악세 품질은 목걸이 빼고 올 백이네요. 오, 이분도 서폿에 진심이시네. 이제 노키하고 일육삼공 가서 하멘키 try 가시려고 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어, 댓글 볼게요. 초월만 올리면 됨. 라띠린 이유는 님이 거기서 십 홍 일곱 개 뺀 서폿이 다 이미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스펙 걱정 니은 니은. 카멘은 일이노삼 다니시다가 초월 구십 넘으시면 하일삼도 어느정도 수목금에 파티 많아요. 하키는 초월 컷이 더 높아서 초월 육십에서 구십은 하일 노이로 다니다가 구십 이후부터 하일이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 서포터 하탑 라인부터 하키까지의 진행 가이드가 이런 것 같네요. 일육이공이 되면 전설 엘릭서로 엘 사십을 찍고 노키 try를 하면서 사 주 동안 더보기 다 하고 경매 두 번만 먹으면 모든 부위 상제 십 렙까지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육삼공, 노맨도 일삼 관문 팔 주 정도 더보기를 다 하시면 방어구 다섯 부위가 삼 단계까지 초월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육일공에서 일육이공까지 사 주, 일육이공에서 일육삼공까지 사 주를 하시면 꽉 찬 일육삼공이 되십니다. 이후 카멘은 하일이 노삼, 에키드나는 하일 노이로 try를 하면서 즐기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뮤니티 글들을 보면 초월이 칠십오에서 구십 정도가 되어야 온전하게 하멘 십삼과 하키 십이를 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취업이 쉽진 않아 보이는데 그냥 개수 완화가 되기 전까지는 하멘 일이 노삼, 하키 일 노이로 섞어 다니는 게 괜찮아 보이네요. 일육삼공 라인부터는 본인의 골드량과 시간 그리고 인맥 등을 이용하여 재량껏 레이드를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카멘 삼 관 공포구슬 서포시정 국룰이다 대 아니다 라는 투표글이 있었습니다. 저도 투표했는데요. 어... 결과는 국룰이 육십육 퍼센트, 알바노 암거나 이십오 퍼센트, 아니다 구 퍼센트라는 결과가 나왔네요. 저는 이게 왜 이렇게까지 불이 탔나 좀 의문이긴 한데 서포분들 이거 그냥 하세요. 네, 이건 하는 게 맞습니다. 하멘포 공포구슬 시정이 왜 논란이요? 포시 강물 들고 갈 정도로 아덴 빡빡하게 굴릴 정도 아니지 않나? 게다가 요새 숙제방 딜러 싹 다 격 참여시키고 포들 버프 올리느라 포 격 안 잡고 시키지도 않는데 공포구슬 시정 정도는 해야지. 시정 안 써주는 서폿 있으면 센스 없다 or 수코인가 이런 생각 들 것 같긴 해. 국룰이긴 한데 전에 시정 쿨 돌아오기도 전에 또 공구 쓰는 걸 본 적 있어서 딜러 할 때도 시정 듬. 강물 들 거임 왜 서폿이 막아줘야 함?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게 너무 놀랍다. 왜 들어야 됨? 하는 애들이 공팟포 평균인 듯. 이참에 많은 서폿들이 시정 들고 같이 공구 씹어줬으면 좋겠다. 네, 공포구슬 전조 패턴은 이렇고요. 보스 헤드 표시 꼭지점에 가서 시정만 쓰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전조가 길기 때문에 천천히 가셔서 막아도 되니 계속 하는 버릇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에키드나 램먹과 같은 종류입니다. 서폿이 꼭 해줘야 되는 패턴들은 책임을 지고 해야 딜러분들도 책임을 지고 딜을 하시지 않을까요? 다음입니다. 나 서포트 찬조 안 나오는 거 왜 이렇게 거슬리냐? 스킬 세 개만 신경 쓰면 되고 공법도 교대로 쓰는 게 그렇게 어렵나 싶음. 필자는 삼 서포 도바올 다 키우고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전 레이드 다 찬조 나옴. 그런데 하얀 숙제방 팠는데 왔던 서폿이 딱 느낌만 봐도 조력자였음. 쉴드 안 들어오고 티엔 때 싸홀? 날리고 공법 잘 안 들어오고. 그래서 와 조력포시 숙제 오는구나 호행 이모티콘 날림. 그러니까 변명이 아 많이 맞아서 이러더라. 이 관은 숭조, 삼 관도 숭조가 떴는데 같이 레이드 간 지인 두 명은 나 예민하다면서 딜 큰 거 들어가는 타이밍 때 공법이나 낙인 비면 숭조 뜨긴 뜬다고. 그래서 요즘 서포 구할 때 찬조포 구함 이러면 신청 넣는 사람이 많이 없음. 그냥 족같음을 감수하더라도 그냥 해야 되는 거냐? 숙련 숙제인데? 네, 서포트 공증의 글이죠. 음, 조력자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다음 글입니다. 못하는 서포트를 숙제방패 그만 들고 오셈. 잘하는 서폿은 숙제방이던 뭐던 성케어 좋아서 힐 안 돌려도 한 소리 안 들음. 근데 애초에 잘하는 서폿들은 아드딜탐 끝나고 일 버블 힐 돌리던가 하지. 근데 성케어 구려서 피 깎이는데 힐도 안 줘서 한 소리 어디서 듣는 서폿들이 버블 운영 할 줄도 몰라서 꼭 숙제방패 들면서 숙제방에서 힐 줘야 함? 이러고 있는 게 코미디네. 네, 이번에는 케어에 관련된 글이죠. 성케어와 후케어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댓글들 한번 보겠습니다. 잘하는 서폿은 쉴드 좋아서 불쾌함 없고 물약 한두 개 빠지는 거 신경도 안 쓰임. 못하는 서폿은 물약 하나 먹을 때마다 족같음이 밀려오고 쉴드 부실해서 물약 계산하면서 게임해야 됨. 이 공산주의 병신게임은 삼 퍼센트 세지려고 수십만 골 처박게 만들어 놓고 유인원 대가리 포스로 받는 순간 딜량 삼십 퍼센트 날라감. 크크. 서폿 영향이 커도 너무 크니까 서폿 받는 순간부터 불안이 앞서게 됨. 하멘 사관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냥 잘하는 딜러들은 물약 안 빠짐. 숙련도 부족들이 케어 탓으로 돌리네. 크크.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금손병 또 도져서 서포 패는 애들 보니 웃기네 크크크. 롤 인구수 부실골이 반절 이상인데 서포 패는 애들 보는 것 같음. 플레이 영상 깔아 그럼 존모신 애들 한 트럭일 듯. 힐만 안 굴리는 포트은 힐을 못 굴리는 게 아니라 그냥 포트 자체를 못할 확률이 매우 높음. 근데 포트이 기본적으로 스킬 빠짐없이 굴리고 딜러가 숙련이라면 힐 쓸 상황 자체가 거의 안 나옴. 이 상태에서 피 빠지면서 케어 호소로 한다? 이러면 딜러가 정가 처먹는 게 맞음. 혼자 피 계속 빠지면서 힐 달라고 지랄하는 딜러 꽤 많음. 스킬 세 개만 신경 써서 찬조는 개나 소나 나올 거임. 근데 그럼 케어는 조상님이 해주시냐고. 크크크크. 요즘 공파 포시랑 레이드 가면 스트레스 엄청 받음. 공버프 유지 플러스 케어 바라는 건 사치고 둘 중 하나만 해줘도 감격스럽다. 딜러 한 명이 못하면 서폿이 고통받지만 서폿이 못하면 딜러 세 명이 고통받는다. 댓글들은 거의 공파폿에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고요. 간혹 옹호 댓글이 조금 있었습니다. 극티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주 깔끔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건 고정팟을 구하세요. 공팟에서 고통받지 마시고 고정팟을 구하시면 됩니다. 본캐팟 구하시고 거기서 고정팟 분들과 부캐로 같이 숙제하시면 크게 스트레스가 없으실 것 같네요. 위 두 글은 비슷한 말을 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상반된 의견인데요. 아마 글을 쓰는 해당 레이드 자체도 좀 다를 것 같고요. 찬조 부분 얘기는 카양겔이니까 일오팔공 배럭 구간일 테고 케어 쪽은 카멘 쪽 같아요. 공증과 케어를 모두 빡빡하게 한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뚝딱 되는 게 아닙니다. 딜러분들은 보스와 본인만 보면 되지만 서포분들은 보스와 본인 그리고 세 명의 딜러들도 찾으면서 보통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케어기를 쓰지만 안 감아질 때도 분명 있어요. 게임사에서 이건 무조건 서폿이 쉴드를 줘라 라는 패턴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패턴이 대부분입니다. 분명 피한 뒤 딜하라고 만든 패턴인데 쉴드 있으면 딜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말씀드렸죠? 고정팟 가서 쉴드를 달라고 하면 돼요. 공팟 와서 쉴드가 없네? 버러지 서폿이네? 라고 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공팟은 서로가 어떤 스타일로 딜을 하고 supporting하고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레귤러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정팟에서 되게 극한의 효율로 딜각을 뽑으셨다면 공팟에서는 좀 안전하게 딜각을 뽑으시는 게 맞는 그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서포터가 무조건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좀 덜 해주시면 서로 숙제를 하는데 스트레스가 적지 않을까 싶네요. 서포트분들이 못하는 딜러한테 욕을 잘 안해요. 좀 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를 생각하지. 그리고 숙제팟이 또 모두가 똑같은 숙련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글들과 댓글들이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쪼록 평화로운 로아 숙제가 되길 바라면서 서포트 월간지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콘텐츠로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